서울 배경의 잠실, 야구장 앞 도로 위에 보이는 수많은 사람들. 여기 보이는 잠실 야구장부터 올림픽 경기장까지 엄청난 인파가 행렬을 이루고 있고 그 위엔 네 대의 헬기가 무언가를 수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조그마한 철창에 갇힌 남자. 네, 스위트홈의 주인공인 차현수가 정말 오랜만에 모습을 비춥니다. 현수는 특공대로 보이는 군대에 의해 연행. 딱 봐도 열 명 이상의 병력이 현수를 이동시키는데 이렇게 철창에 손발이 모두 묶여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라도 이 괴물을 쏘기 위해 경계를 늦추지 않고 있는 모습이죠. 이들은 불빛이 새어나오는 출구로 이동 중이고 온몸에 피가 묻어있는 현수. 이렇게 초점 없는 눈으로 정면을 응시합니다. 근데 머리는 그 샵 갔다 왔냐?
드디어 만났네. 차현수.
그렇게 현수를 이동시킨 장소, 사방이 벽으로 둘러싸여 있는 거대한 독방. 그리고 여기서 한 남자가 현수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바로 이번 시즌에 새롭게 합류한 배우 오정세의 목소리가 들려오는데,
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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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걸 끝낼 구세주가 네가 맞는지.
뭘 하면 되는 거죠?
이 모든 걸 끝낼 구세주, 그게 이 차현수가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 현수에게 알 수 없는 이의 피를 뿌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피범벅이 된 차현수,
야, 너는 운동하지 마라.
다시 한번 이 괴물의 모습을 보여주며 스위트홈 시즌투의 예고편이 시작됩니다. 다음 장면은 이미 개판이 되어버린 반포대교, 다리 위는 이미 각종 사고들로 차량들이 뒤엉켜있고 여기에 여섯 대의 차량만이 한 곳을 향해 이동 중인 상황. 이렇게 세빛 둥둥섬이 떠있는 한강은 이미 얼어붙은 지 오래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함께 이동하는 두 대의 헬기, 헬기엔 언제라도 좀비들을 공격할 수 있는 기관총과 로켓이 장착되어 있죠. 다시 아까 그 잠실 운동장 앞, 이곳은 경찰과 군인들에 의해 통제되어 수많은 생존자들이 이동하고 있는 모습인데, 다음 장면에 보이는 이 여성, 바로 지난 시즌에 살아남았던 은유. 군인들에 의해 캠프로 이송된 이은유의 모습이 보입니다. 은유는 이미 스틸을 통해 그 모습이 공개됐는데 이렇게 단발로 머리를 자른 뒤 다시 한번 좀비 트립에 나서는 것으로 보이죠. 함께 있는 생존자들은 혼돈 그 자체. 이들은 그저 살기 위해 이동 중이고 이미 감염되어버린 좀비들은 이렇게 철조망 밖에서 울부짖습니다. 다음 장면은 잠실 운동장 안 아비규환이 된 사람들이 저마다 도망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살아남은 윤지수가 전작의 수영이로 보이는 아이를 부둥켜 안고 있는 모습.
이미 이곳도 좀비들의 행렬에 뚫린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다음 장면, 푸른 초원으로 보이는 장소에 도망치는 군용차들. 여기엔 수많은 괴물들이 이들을 뒤쫓고 인간들을 잡아먹고 있는데, 이 친구들은 이렇게 네 개의 다리, 날카로운 촉수를 이용해 인간들을 공격하고 그야말로 엄청난 스피드로 이 군인들을 따라잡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세히 보면 이렇게 꼬리도 달려있죠. 이후 누군가의 동공 안에 보이는 빨간 형태의 인물. 네, 지난 시즌에서 대활약했던 주인공 편상욱이 다시 시즌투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의 엔딩, 편상욱은 유리의 사망을 보고 주저앉았고 이후 현수를 군용차에 태운 뒤 이렇게 이동하는 모습으로 재등장했는데,
차현수, 차현수.
이때 편상욱의 말투나 표정, 또 원래 있던 화상 자국이 깔끔하게 사라진 걸 보아 이전은 상욱이 아닌 다른 인물, 즉 숙주를 바꿀 수 있는 액체 형태의 괴물, 의명인 것으로 보이고, 의명이 상욱의 외형을 그대로 흡수하며 원래 있던 모든 흉터가 사라졌다는 걸 예상해볼 수 있습니다. 네, 앞서 공개된 스틸컷을 확인해보면 이 여의도에 위치한 더현대의 이 층, 요 백화점의 상욱과 현수, 이 두 명이 유유히 걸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현수는 앞선 테스트에 통과한 것으로 보이고 같은 특수 능력자인 상욱과 함께 좀비들을 때려 잡으러 다니거나 또 다른 누군가를 찾아 나선 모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후 감염된 좀비와 사투를 벌인 장면,
엠에이치 파이브 차현수에 대한 일 차 실험 시작해.
또 이렇게 화염방사기를 든 세 명, 이 세 명이 앞에 있는 괴물을 불로 지져버립니다. 현수를 비롯한 모든 형태의 괴물들이 결국 군대에 노출돼 이렇게 잡혀왔고 이 괴물들을 하나하나 처리하는 모습인데, 자세히 보면 아까 현수가 있던 그 장소, 아스팔트 독방과 거의 흡사한 모습이죠. 그렇게 실험군으로 잡혀온 차현수, 엠에이치 파이브의 실험 장면을 끝으로 스위트홈 시즌투의 첫 예고편은 종료됩니다. 자, 일단 이번 시즌에 새롭게 등장하는 괴물들, 그야말로 더 강력한 괴물들이 속속들이 등장하는데, 앞선 시즌 원에 나왔던 괴물들의 종류, 먼저 머리 모양이 이렇게 연근처럼 생긴 연근이 괴물. 이 친구는 정재현의 칼에 머리가 썩뚝 잘리지만 이렇게 죽지 않고 살아남아 진화한 괴물로 이 남은 한쪽 귀의 엄청난 청각을 이용해 모든 사람들을 찔러 죽여버립니다. 다음은 환자복 괴물. 이 아파트 사람들이 처음으로 마주한 괴물로 이렇게 기생수 괴물처럼 턱이 벌어지고 거대한 촉수로 사람들의 피를 빨아먹는 아주 그냥 공포 그 자체의 괴물이었죠. 세 번째는 눈알 괴물. 관음증의 욕망이 발현된 괴물로 이 머리 전체를 차지하는 거대한 눈알, 이렇게 아파트 창문을 통해 곳곳을 훔쳐보는데 뱀처럼 몸을 휘감아 공격했었죠. 네 번째는 프로틴 괴물.
이 친구는 이름 그대로 헬창 그 자체. 이렇게 다른 괴물들을 잡아먹으며 점점 더 거대한 몸집을 갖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괴물은 거미괴물. 음, 말 그대로 거미새끼. 여섯 번째는 태아괴물. 아이를 잃은 엄마의 욕망이 발현된 괴물. 일곱 번째는 달리기 괴물. 여덟 번째는 긴팔 괴물, 아홉 번째는 머리카락 괴물. 대머리 상점 사장이 괴물화가 되며 대머리에 대한 컴플렉스가 긴 머리카락에 발현된 괴물로 자신이 폭력을 휘두르던 아내에 의해 사망합니다. 열한 번째는 경비원 괴물. 이 친구는 주민들의 갑질에 시달리다 괴물화가 되었고 요 제초기를 무기로 사용하며 정재현을 사망시킨 네임드 괴물이죠. 마지막으로 액체 괴물. 액괴는 사람을 해치지 않는 괴물로 현수를 포함해 꼬마들을 숨겨주기도 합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시즌투의 배우 이미지엔 이렇게 총 아홉 명, 여기엔 시즌원의 배우 오인방, 추가로 유오성, 오정세, 김무열, 진영이 합류했고 작년 삼월엔 배우 김신록, 육준서까지 합류, 그리고 지난 시즌의 브레인, 은혁 또한 이렇게 시즌투의 복귀를 암시합니다. 실제 원작 웹툰의 스핀오프, 여기선 괴물들의 리더로 등장하기 때문에 은혁이 다시 한번 괴물로 출연할 확률 또한 존재하지 않을까 예상되고요. 스위트홈은 시즌투와 쓰리의 제작을 확정지었고 이번 투, 쓰리의 촬영이 모두 종료된 후 쫑파티가 진행되었고 여기엔 앞서 출연이 언급된 배우들이 모두 참석한 모습이죠. 시즌투에선 과연 어떤 스토리가 펼쳐질 것인지 더 강력해진 스토리와 캐릭터, 스위트홈 시즌투는 십이월 일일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됩니다.
엠에이치 파이브 차현수에 대한 일 차 실험 시작해.
끝!